항상 갑작스러운 변화는 의심해서 봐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주 내내 집중적으로 말씀드린 거겠죠. 역시나 현실이 됐습니다. 대체 이 사람들은 끝이 어딜까요? 국힘의 집착에 가까운 김포시 편입, 역시나 이유가 있었습니다. 제가 이상하게 봤던 점은 너무나 상식적인 내용들이었습니다. 우선 윤석열과 국힘이 대놓고 방향이 맞지 않습니다. 윤석열은 지방도시 소멸을 막자, 지방도시를 살리자 이렇게 말을 하고 다니고 관련 행사까지 참석을 했습니다. 그런데 같은 날 국힘은 김포시 편입에 이어서 민주당의 메가시티 관련 언급까지 귀담아 듣고 메가시티 관련 내용을 적극적으로 추진합니다. 너무 이상한 거죠. 대통령과 국힘, 정부와 여당이 국가적 정책을 두고 이 정도로 대놓고 안 맞게 갈 수가 없거든요. 이건 갑자기 추진을 하기 때문에 그런 것일 확률이 높고 대통령과 여당 차원에서 충분한 논의와 소통이 없기 때문에 발생하는 당연한 현상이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총선표를 얻기 위한 단발적 이슈몰이 행위라고 본 것인데 역시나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인간들입니다. 국힘이 김포를 서울로 편입시키는 방안을 계속해서 추진하는 이유, 그 명분이 있으려면 어떠한 검토 내용이라는 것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저는 지금 이걸 제2의 양평 고속도로 게이트라고 표현할 겁니다. 왜냐면 닮은 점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양평 고속도로 종점은 갑자기 변경됐습니다. 변경된 명분도 충분치 못하고 이 노선을 변경한 주체들도 명분을 납득 가능할 정도로 설명하지 못하고 노선 변경의 목적은 김건희 일가의 부동산 관련 차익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김포시 편입도 마찬가지입니다. 갑자기 이걸 추진하는 명분도 부족하고 국힘은 추진의 명분을 제대로 설명하지도 못하고 편입 추진의 목적은 국힘의 총선표 얻기를 위한 것입니다. 완벽하게 양평 고속도로 게이트와 방향이 일치하는 것이죠. 이렇게 판단한 이유를 지금부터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국힘이 서울시 편입안 문건을 건네받은 건 고작 한 달 전입니다. 김포시장으로부터 받은 건데 김포시는 겨우 한 달 만에 이럴 수 있냐는 의혹에 대해서 1년 전쯤부터 검토해온 사안이라고 변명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공식 검토 보고서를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만들지 않았던 걸로 확인됐습니다. 즉, 제대로 된 보고서도 없이 국가의 구조를 바꾸겠다고 자신들의 표를 위해서 그렇게나 열심히 떠들고 있었다는 게 드러난 것입니다. 김포시는 이제부터 만들어야 한다는 황당한 답변까지 했습니다. 국가적 사업, 어떻게 보면 모든 행정적 변화까지 감당해야 하는 이런 중대한 사안을 공식 검토 보고서도 하나 없이 추진한다는 게 말이나 되나요? 이걸 과연 국민들을 위한 일이라고 볼 수 있는 걸까요? 김포시의 거짓말도 아주 뻔뻔할 정도입니다. 1년 전쯤부터 주민들 요구에 따라 서울시 편입을 준비했다고 하더니 정작 이것도 거짓말이었던 겁니다. 김건희 양평 게이트와 다를 게 뭔가요? 이 사람들은 자신들의 이익으로 돌아올 거라고 판단하면 일단 지르고 보는 건가요? 경기도에 있는 큰 시가 서울시로 편입된다는 건 굉장히 큰 사안입니다.
행정적으로 굉장히 많은 것이 바뀌어야 하고 여기에 들어가는 예산도 천문학적입니다. 당연히 이렇게 했을 때 예상되는 손익을 철저하게 분석하고 결론을 도출해서 추진도 굉장히 신중하게 해야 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예상 손익을 따져본 적은 당연히 없고 정식으로 연구를 진행한 바도 없으며 제대로 된 연구 용역 보고서도 하나 없는 게 이번에 드러난 거죠. 양평 고속도로 게이트와 다를 게 없는 겁니다. 변명하는 모든 것들이 납득 안 되는 것들밖에 없습니다. 김포시에서는 서울 편입과 관련해 작성된 별도 보고서는 없다. 이제부터 만들어야 한다. 6일에 회의를 해서 뭔가 방향을 잡고 나면 구체적인 자료가 생길 것 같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6일 하루 회의를 하면 구체적인 자료가 하늘에서 떨어지나요? 제가 바로 어제 영상에서 강조했던 것 중 하나가 대체 이 사업이 김포나 서울 시민들 대상으로 여론조사는 진행하고 하는 건지, 주민 설명회 같은 건 있었는지, 이런 기본적인 것들도 없이 나라 구조를 바꾸겠다는 게 말이나 되냐는 거였습니다. 역시나 여론조사나 주민 설명회도 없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1년 동안 정책을 구상해왔으면서 숫자 데이터로 된 분석과 검토도 하나 없이 국힘 김기현 지도부는 그저 총선 때 표나 얻어보자는 심보로 메가 서울 정책을 급진전시켰던 거죠. 이런 인간들한테 국민 세금을 맡겨야 되겠습니까? 당장 자기네들 앞가림도 못하는데 누가 누구 대신 일을 하겠다는 건지 황당할 따름입니다. 심지어 지금 어떤 얘기까지 나오냐면 김포 서울 편입 논란에 천공 배후설이 돌고 있다는 말까지 나옵니다. 김포시를 서울로 편입시키겠다는 근거를 들어보면 황당합니다. 교통난 해결을 중점적으로 국힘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서울 편입을 안 하면 교통난 해결이 안 된다는 식으로 말하는 것도 웃기고요. 매번 체계적인 접근 없이 이런 식으로 아무 얘기나 툭 던지고 아니면 말고식으로 나가는 게 너무 황당하다는 거죠. 국민들을 완전히 멍청이 취급하고 있고 심지어는 이 배후에 천공이 있다는 소리까지 나오고 대체 이 정부 여당 사람들은 어떤 인생을 살아왔길래 이 정도로 엉망인 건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그런 사람들만 전국에서 뽑아서 정부와 여당 자리에 앉혀둔 건가요? 심지어 이미 물증까지 나온 상황입니다. 총선 때문에 마지막 발악을 한다는 말이 마치 진보 성향 지지자들의 억지처럼 보일 겁니다. 극우 지지자들은 그렇게 보겠죠. 콩으로 메주를 쏜다 해도 못 믿는 사람들이니까요. 그런데 이걸 어쩌나요? 국힘이 공매도 때리기에 시동을 걸고 있다는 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메가 서울을 추진하는 것에 이어서 이제는 개미 투자자들의 표심을 의식해서 한시적으로 공매도 금지 카드를 추진하고 있다는 겁니다. 총선 5개월을 앞둔 시점에 책임지지 못할 말들을 말 그대로 배설하고 있다는 겁니다. 송언석 국힘 간사의 카톡 내용을 통해 유출된 내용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김포 다음 공매도로 포커싱 하려고 한다는 문자 메시지를 장동혁 당 원내대변인에게 보내는 장면이 기자들 카메라에 포착됐습니다. 공매도란 무엇인가요?
주가 하락이 예상되는 종목의 주식을 빌려서 팔고 나중에 사서 갚는 매매 기법이죠. 실제로 이날 국힘 전주혜 의원이 예결위 전체 회의에서 불법 공매도로 인해 개미 투자자들이 큰 손실을 보고 눈물을 흘리는 사례가 많다. 불법 공매도는 단죄해야 한다는 말을 했습니다. 조만간 공매도 잠정 중단을 발표할 것으로 알려지기도 했고, 특히 총선이 치러지는 내년 4월 전후까지 공매도를 중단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권성동도 불법 공매도와 관련한 전수조사와 제도적 개선이 완비되어야 한다면서 밑밥을 깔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꼭 필요한 일을 하는 게 아니라 표를 얻기 위한 일, 자신들의 세력을 키우기 위한 일들만 중심적으로 한다는 겁니다. 이미 송언석과 장동혁 사이에 오간 이번에는 김포, 다음에는 공매도라는 문자가 폭로됐고 총선용으로 모든 일을 하고 있다는 걸 변명할 수 없는 지경까지 온 거죠. 이제는 역겨울 정도입니다. 이미 국힘 내부적으로는 김포의 서울 편입 필요성을 이슈화시켰고 의제를 선도하는 데에 성공했다고 자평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개인들이 기관에 비해 불리한 기울어진 운동장에 있다는 점을 지적해서 공매도 제도 개선을 해야 한다는 주장으로 표심을 얻겠다는 겁니다. 그러나 정작 금융위 쪽에서는 결정된 바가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이 역시 김포시 편입처럼 정부와 여당이 전혀 소통이 안 된 상태에서 이를 추진하고 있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윤석열은 이미 끝났다고 봐야 합니다. 당장 정부 여당과도 소통을 못하고 있는 사람이 야당과 소통할 수 있겠습니까? 국민들과 소통할 수 있겠습니까? 사람이 한계를 봤으면 포기할 줄도 알고 반성할 줄도 알아야 하는데 대체 언제까지 이럴 거냐 이겁니다. 정도껏 해야 말년이 편할 겁니다. 지금 하고 있는 모든 행위들, 임기가 끝난 직후부터 심판을 받을 겁니다. 국민들이 모두 기억하고 야당 의원들도 모두 기억하는 이런 행태를 손바닥으로 가릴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큰 오산이 아닐까요?